태양아, 태양아.
몽몽이가 인기 많다니까. 사진은 기본이야. 이건, 이건 주세요. 이건 주세요. 제발 주세요. 저에게 주세요. 자, 아, 갑니다. 아, 몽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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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몽 잡아주세요. 힘껏 잡아주세요. 오, 잡아주세요. 자, 자, 구름이, 구름이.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는 너구리 공주님인데. 아이고. 아, 아싸, 직립보에.
자, 빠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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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구름이 갑니다. 구름이 갑니다. 구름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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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구리 공주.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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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너구리.
<laughs> 아, 낚아채기 몽몽이, 낚아채기 몽몽이, 덩치가 커졌어요, 몽몽이.
아이고.
<laughs> 몽몽이. 자, 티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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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거. 아이고, 티거, 티거.
오, 티거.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티거.
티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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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거. 아, 여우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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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우냥. 어, 여우냥 잡았나요? 여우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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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우냥. <laughs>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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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갑니다. 슝슝슝슝. 재밌지요, 얘들아?
<laughs> 여우냥 힘내라. 오, 여우냥.
자, 더, 더, 더. 어, 티거. 티거, 티거, 티거. 티거 너무 잘 잡으려고 그래. 어,
오, 티거.
힘이 남달라.
너구리 공주. 아이고. <laughs> 결국 결국 넘어갔네.
지치셨나요? <laughs> 지치셨나요?
너구리 공주.
자, 에너자이저는 누굴까요, 과연? 자, 우리 집 에너자이저는 몽몽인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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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몽. 골드 가나요? 골드? 골드 안 하나요? 슝슝슝슝 몽몽이 슝슝슝.
그건 아이들이나 가지고 노는 거라고요. 벵갈은 그런 거 가지고 놀지 않는다고요.
<laughs> 쟤 넘어져. 어, 몽몽, 어, 여운양 너무 지쳤나봐.
우리 여우냥하고, 어, 여우냥하고 너구리 공주가 제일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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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그래, 안 그래도 눈이 모여 있는데 더 모여 있네. 오, 우리 티거, 티거 힘내라. 아이고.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지치지 않아요? 정말 지치지 않아요?
어. <laughs> <laughs> 사상, 사상자, 사상자 속출.
한번 일어나요. 사방.
부상자, 사상자가 아니고 부상자 속출. 너구리 공주 어디 갔어? 너구리 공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힘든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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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힘든데요. 너구리 공주 왔습니다.
여우냐.
너구리 공주, 너구리 공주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 내가 이거 고, 제일 고수라고. <laughs> 아이고. 아하, 아하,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음, 좀 낮게 해줘야 얘네들이 점프를 안 해요.
아, 골드, 골드.
열받았어. <laughs> 우리 너구리 공주 열받았어.
열받았어. 안 잡혀서. 야, 이쪽, 이쪽, 이쪽으로 가.
네.
안 됐네, 무섭게.
무서워?
아, 이쪽, 이쪽으로 딱, 딱, 이리 와, 딱 지탱하고, 지탱하고 한 발로 나누잖아.
어허. 음, 힘드는가 보다. 너구리 공주 힘 좀 내.
같이 돌아간대요. 어이구.
당해.
아, 영양, 영양.
어, 여, 여운양 힘내봐. 아유, 예쁘다.
영양, 영양, 영양.
우리 여운양. 어렸을 때 많이 했잖아.
펀치, 펀치, 펀펀치, 펀치, 펀치, 펀펀치.
몽몽이는 인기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몽몽아, 점점 예뻐지긴 한데 자, 자꾸 봐야 예쁘잖아 너는.
골드야? 골드야? 골드 갑니다. 골드 갑니다. 골드 갑니다.
골드 갑니까?
자, 골드 가요. 골드.
골드, 골, 골드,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골드 가요. 자, 골드.
골드한테는 조금 천천히. 너무 빠른가 봐요.
몽, 몽몽이가 잡아가요. 골드, 골드, 골드.
오, 골드 좀 열심히 해보라고. 오, 여운양 갑자기.
여운이 왔습니다. 여운이 왔습니다.
오, 좋, 좋다.
치고 빠지기.
소, 담비. 우리 담비.
치고 빠지기, 치고 빠지기.
백담비.
<laughs> 골드가 몽몽이 때문에 <laughs> 몽몽이 때문에 너무 힘들어해.
놀지를 못해. 저기서 관전하고 계신 우리 너구리 공주님. 너구리 공주 빨리 내려오지 못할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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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여운이야. 이리 오세요. 여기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너구리 공주 렉돌의 저력을 보여주라고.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어서 보여주지 못할까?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자, 같이 갑니다. 돌아갑니다. <laughs>
밑에서 뭐 하는 거죠, 여운이?
슝. 오, 이번에는 골드까지.
자, 태양, 태양이, 태양이 좀 해보지.
태양이, 태양이, 태양이. <laughs> 관심 없어.
관심이 없어?
관심 없어.
놀기 대마왕이 왜 저래? 이걸 못 놀아?
태양이, 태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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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태양아, 태양이 갑니다. 태양이.
오, 이제 관심을 많이 시작했어.
자, 골드, 골드. 자, 골드, 골드 시작됐습니다. 골드, 골드 선수.
입장하셨습니다. 자, 골드 갑니다. 골드, 골드. 자, 골드는 땅에 있는 걸 좋아해요.
태양아, 아빠를 보지 말고 <laughs> 놀아 좀.
땅으로 가는 거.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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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졸리냐?
어? 자, 태양 선수에게 갔습니다.
오공, 오공이가 아픈 오공이가.
오공이? 오공이가? 오공이가? 오공이가 오공이가 좋아해요.
오공아,
오공이 좋아해요. 오공이 좋아해요. 오공이. 오공이 좋아해요. 이거 오공이 좋아해요. 어, 이번에 티거에게 왔네요. 자, 티거. 받아주세요. 티거. 티거. 오, 티거. 보나요? 야, 티거야. 용, 용.
구름이는 뭐하고 있는 거야? 배내짓 하고 있네. 유일하게 지금 얘네들이 밥 먹고 잤는데 왜 힘이 별로 없지?
어, 엄청 놀았는데요. 너무 거 아니에요? 저, 저희도 많이 놀았다고요.
그런가요?
네.
티거 갑니다. 티거 갑니다. 티거에게 앞에 주세요.
티거 선수, 티거 선수, 티거 선수, 티거 선수, 티거 선수.
우리 악동 티거.
티거 그냥 몸을 훌, 훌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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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쭉.
옳다. 여우냐. 아이고!
잡았어요.
잡을 뻔했네. 뒤에 조심해 주시고요.
네.
태양왕자님은 그냥 저런 건 어린애들이나 가지고 노는 거라고 약간 그런 눈빛으로.
아, 오공, 오공. <laughs> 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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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공. 우리 오공 화이팅.
<laughs> 커피는 어디? 아, 자고 있군요.
커피는 지금 자요.
네.
커피는 오늘 오침이, 아, 오래가네.
음.
좀 많이 먹어서.
저기서 뭐 하고 있는가? 어.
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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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잡아주세요.
카메, 카메라로 찍으니까 여운양이 참 예쁘게 나오네.
<laughs> 티가, 티가. 어, 우리 티가는 욕심쟁이에요.
골, 골드도 참 예쁘게 나오고.
뭐든지 첫 번째, 첫 번째. 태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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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이 잡혔어. 태양이 잡혔다.
만세 좀 보여주세요. 만세. 제발. 제발 만세 좀. 니마. 너의 트레이드 전매 트레이드 마크.
<laughs> 갑니다, 만세.
만세를 보여주세요. 만세. 기네요. 안쪽으로. 가슴 쪽으로. 그렇지. 오. <laughs> 어, 그거 여운양 자세인데 너 어, 언제 따라 했지?
잡혔나요? 만세!
만세 좀 하라. 그.
만세! 만세!
태양왕자님, 지금 배우가 누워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너구리 공주님께 토스 부탁합니다.
자, 아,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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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와우, 천천히 천천히.
너구리가 굉장히 스피드가 좋아요.
음. 네, 생각보다 맨날 잠만 자는데.
네, 네. 아주 스피드가 좋은 아이, 좋은 아이죠.
우리 렉돌, 렉돌님들 차례예요. 자, 이제 일 분만 더 버티면 됩니다.
네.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이고, <laughs> 미안해요.
<laughs> 티거 자빠졌어요.
오, 잘 잡아요. 잘 잡아요, 잘 잡아요. 잘 잡아요, 잘 잡아요, 잘 잡아요, 잘 잡아요.
오,
자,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치고, 티거, 티거 갑니다. 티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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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거.
티거 배 좀 보여주세요. 티거 만세 좀 보여주세요.
아, 티거 귀여웠어요. 아주 주특기 좋았어요.
네,
자, 다시 샤이니한테 갑니다. 샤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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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이니 잡나요? 샤이니 잡나요?
티거는 우리 태양왕자님. 오, 좋았어요.
태양이 잡혔습니다.
태양이가 잡았어요. 그냥 가만히 앉아있다가 가만히 앉아있다가
잡혔습니다. 자, 우리 태양이. 내가 돌을 닦았다, 애가.
돌을 닦았다 아이가.
<laughs> 어이? 몽몽이 뭔가요?
몽몽이 몽몽이 뭔가요 진짜?
몽몽이 뭔가요?
갑자기 옆에서
<laughs> 이거, 이거 반칙이에요, 몽몽이. 들어오나요? 자, 몸발치에서, 몸발치에서, 몸발치에서 자꾸 자꾸 지금 마음에 안 든다는 표정이죠.
여우냥 들어와야죠. 여우냥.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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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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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쭈구리. 관심을 좀 보이나요 우리 돌왕자님?
자, 구름이 들어오나요? 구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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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이 들어오나요? 자, 구름이다. 구름이 선수, 구름이 선수. 아직은 어려서 잘 못하겠어요.
너무 빠르다고요? 오, 갑자기 골드 벵갈 벵갈 왕자님이 지금
오, 골드 들어왔습니다. 골드. 골드, 골드, 골드. 골드 선수 입장. 자, 골드 잡아주세요. 골드.
확실하지 않으면 건들지 않는다. 우리 벵갈은. 아, 이런 이런 이런.
자, 좀 빨라요. 골드는 좀 빨라요. 골드는 스피, 스피드를 좋아해요.
아빠가 지금 밥을 안 먹어서 말이 잘 안 나와요. 우리 티거는 지쳤나요?
슉슉슉 슉슉슉 슉슉슉슉.
티거야.
아, 돌아요, 구름이.
오, 구름이 구름구름.
구름이, 구름이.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laughs> 멍멍이 선수 난이
몽몽이 선수 아닙니다.
반칙이에요 그건.
구름이, 구름이. 자, 너도 받고, 너도 받고, 너도 받고, 너도 받고. 어, 못 갔나요? 너도.
천천히 움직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빠릅니다.
너무 빠른가요? 아니, 저 이런 걸 좋아해요.
네.
노라고, 노라고, 아니라고. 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가끔씩 잡혀줘야 얘네들이 좋아합니다.
자, 자, 골드 흥미 잃었고요.
골드 흥미롭고요.
주세요, 주세요. 잘했어요. 몽몽, 몽몽 선수 일 등입니까? 선수 최고예요. <laughs> 절대 놓지 않아요.
샤이나.
<laughs> 절대 놓지 않아요.
아, 몽몽 선수는 다음부터 빼고 해야 되겠습니다.
와, 힘세요.
뭔가 재미없게 만듭니다.
자, 이렇게 빠른 걸 좋아한다고요. 자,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엄마가 밥도 안 먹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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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구, 당구, 당구. 아이고, 당구, 어, 당구 미안해.
조심, 조심, 조심. 눈 찔리면 안 됩니다.
어, 큰일 나면 안 돼. 큰일 나면 안 돼.
네네.
그래, 그래.
물론 그, 거기가 동그랗게 돼 있긴 한데, 끝이 동그랗게 돼 있긴 한데요.
네, 위험해.
아이고, 오!
아, 우리 몽몽이 선수 정말 밥만 먹었나요?
멍멍이 선수는
<laughs> 밥만 먹고 연습만 했나요?
미모가 없는 대신에 <laughs> 다른 걸 가졌군요.
그렇군요.
카메라가 안 가요. 멍멍이 선수가 잡으면. 너무 편파 플레이예요.
한 번에 제압한다. 오우, 골드.
갑자기, 갑자기 나타난 골드 선수.
갑자기 나타난 골드 선수. 자, 골드 선수, 골드 선수. 아, 그렇죠. 스피드, 스피드. 자, 스피드는 살아있다. 몽몽이 선수 없네요.
구름이는 가지고 놀고 싶은데 어려가지고.
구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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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이. 하, 구름이만 같이 가려고 했는데 몽몽이가 몽몽이
제발 이 선수를 빼고, 빼고 시작합시다. 멍멍. 자, 멍멍이 선수 반칙으로 퇴장당하셨고요.
퇴장, <laughs> 퇴장당하셨습니다.
<laughs>
이거 레드카드죠.
네.
자,
아니, 같이 놀아야 되는데 혼자만 독점하고 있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다 같이 같이 놀아야죠. 자, 구름이, 구름이 선수, 구름이 선수가 붙습니다. 구름이 선수. 자, 반응 없네요. 자, 여운양 선수.
자, 여우냥 힘을 좀 비축했어요.
여운양, 여운양 선수 무슨 소린가요? 이게 무슨 소린가요?
네, 퇴장한 멍멍이 선수.
애절하게 울고 있군요. 자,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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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그래서 페어플레이가 중요한 거예요.
자, 우리 샤이니 선수가 받으셨나요? 샤이니 선수가 잡으셨어요? 샤이니 선수가.
자, 오늘 경기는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승자가 없는 게임이에요. 승자가 없는 게임.
우리는 하나.
여우냥, 아니 뭐 구름구름 구름구름 마지막에 구름구름 안녕.
구름이, 구름이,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아니 옆에 번외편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아이고, 마지막까지 에너자이저는 역시 샤이니 너구리 공주인가요?
자, 우리 샤이는 주장이 되었습니다. <laughs>
아하.
도와주세요.
우리 구름구름도 오늘 재밌게 놀았어요?
샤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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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이니.
여우냥. 아이고, 여우냥은 얼굴도 안 보여주네. 살아있나? 자, 반칙당한 멍멍이 선수 어서 나오시죠.
몽몽이 선수 나오십시오.
네, 멍멍이 선수 다음부터는 반칙하면 안 돼요.
네.
자, 수컷 선수들은 지금 왕자님들은 다시 한번 컵 쟁탈배를 하고 있습니다. 어우, 예뻐요. 예뻐요. 우리 랙돌 왕자님 너무 예뻐요. 눈곱 좀 띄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오늘 눈곱을 안 띄었어요. 여운양 선수 오늘 왜 이렇게 활약이 부진하죠? 이유가 뭐죠?
오늘 고기를 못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고기를 제일 많이 먹지 못한
한우, 한우.
한우? 네, 한우만 좋아하는 여운양 선수입니다. 발이 점점 근육, 발이 점점 근육질로 변해가고 있는 여운양 선수. 뭐하고 있죠? <laughs> 지금 벵갈 선수 혼자서 수련하고 있나요?
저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laughs> 아, 열심히 지도를 가지고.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에는 꼭 주장이 되겠습니다.
음,
<laughs> 파이팅! 넘칩니다.
파이팅 넘치는 우리. 아이고, 열심히 잡고 있어요, 지를.
치를 짝짝 치를 짝짝 찍찍찍 치를 짝짝 치를 짝짝 찍찍찍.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다 놀았어요? 골드야, 다 놀았니?
여기 여기 레슬링. 자, 여기는 레슬링 <laughs> 방입니다.
자, 제일 막내들이 지금 레슬링을 하는지 그루밍을 하는지 알 수 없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원래는 우리 오공이가 이겼는데 요즘 열흘 동안, 열흘 넘게 아픈 관계로 지금 구름이가 더 커서 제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자의 자존심을 살리라고. 구름구름 너무 강한 거 아니야? 네, 구름이는 맨날 아프거나 설사하거나 무조건 먹습니다. 우리 구름이는 천하무적입니다. 구름구름 천하무적. 제이 라운드인가요?
트로피를 꺾으면
지금 여운양, 여운양이 노리고 있는 건가요? 이 컵을.
덤벼보라고? <laughs> 일단 머리부터 잡고 보는 <laughs> 엮기, 엮기, 매일 이렇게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렉돌 왕자님은 뭐 하는 거죠 지금?
시선을 강하게. 파이팅!
에헤 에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역시 수컷. 열을 먼저 태어났다고 엄청나게.
제 구라지. 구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거의 시체인데. 거의 시체인데.
거의 뭐 시체 수준입니다. 지금 뼈다귀만 남았어요, 우리 오공이 선수는. 아, 안 돼요. 오공이 이겨라. 그렇지 그렇지. 힘내라 그. 아, 구름이 장난 아닌데. 구름구름. 티거 선수는 지쳤어요. 티거 선수? 아빠 뭐해요? 뭐하긴요. 예쁜 너를 찍고 있답니다. 난투전이 펼쳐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수컷의 자존심을 세워주라고요. 누나라도 봐주면 안 된다고요. 누나는 무슨 이 주밖에 일찍 안 태어나. 이 주가 뭐예요? 열흘밖에 더 일찍 태어나지 않았다고요. 그러면 제가 오빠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우리 렉돌, 우리 태양이가 너무 귀여워요. 하는 행동 보면. 태양아, 태양아, 태양아. 자, 클로징 멘트 하자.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들. <laughs> 저 태양이를 잊지 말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 티거도 잊으면 안 돼요. 티거, 티거. 용문신한 우리 티거.